하나. 어. 어.
아, 짜증나.
장난감 망가졌어.
아, 낙이, 아. 낙이 사라졌다, 선호 형. 아, 짜증나.
장난감 망가졌어. 아, 이거
나만의 유토피아였는데.
아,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거.
우식이 김선호 씨가 잘 삐지기 때문에 네, 우식아 너를 선택하겠어.
어, 선호 형 울겠다.
선호야, 마인드 컨트롤 해라.
아, 아 울어, 울어. 오케이. 오늘 그러면 우리가 옥상에서 이불 안 덮고 잡니다.
저만 유럽.
아니야, 못해. 저는 다.
아, 침착하시고, 침착하세요.
나, 나 알겠어요, 이거.
자,
선호 형 울 것 같아.
잠깐만요.
짜증나. 짜증나.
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
아! 나 얼굴에 피나.
아, 짜증나.
얼굴에 피나.
아, 짜증나.
저 더럽게 없는 거.
아, 짜증나. 아, 쓸데없이 잘해.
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힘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힘내. 해물찜 이 인분만 돼도 아,
칼국수 못 먹잖아. 어, 뭐야, 국물 안 나?
아유, 감사.
짜증나, 진짜.
감사.
짜증나, 진짜. 짜증나! 너 영마 올 줄 알았지?
왜, 왜 이렇게 저를 안 본 것 같아요? 뛰어왔어요. 뛰어왔어요.
아, 자전거가 안 왔는데 뛰어왔다고?
어? 이렇게 막.
너무 무서워.
이렇게 막.
혹시 나 좋아해?
짜증나, 진짜.